국가전략기술 미래대화를 시작하겠습니다. 회의 진행에 앞서 오늘 참석 먼저 글로벌 기술 패권 경쟁 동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1월 딥시크에 이어 휴머노이드 로봇이 차지하는 등 기술 스피드를 과시하고 특히 국가전략기술의 신속한 따라 12대 국가전략기술을 정책적인 혜택을 제공.
전략기술 기업의 R&D를 촉진할 수 있는 어떤 파격적인 세제 지원, 전략기술 확보의 중요성을 해당 연구원의 그 노고에 대대적으로 알리는 정부 포상 지원을 해주셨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이 혁신 생태계 그 생명력, 자생력의 핵심은 연결성 그리고 저는 탄력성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 서울대도 하나의 대학이 아니고 여러 큰 사업단의 허브 역할을 하기 위해서 계속적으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블록펀드 추진이 정말로 중요하고요. 앞서 말씀드린 꾸준함과 집중 투자에 맞는 그런 정책인 걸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기술 패권 경쟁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정부의 투자와 노력만으로는 충분치 않습니다. 기업에서는 미래를 위해 보다 과감히 도전하고 대학과 연구기관에서는 기초 원천기술을 꾸준히 연구하며 정부는 세제 지원, 연구 환경 조성 등을 통해서 이를 뒷받침하는 시스템의 대전환이 필요한 때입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는요, 지난
정부는 국가적으로 중요성이 매우 큰 국가.
기술 보유 관리 확인서 전략 기술로 확인합니다.
하겠습니다. 하나 둘, 한 번 더 하나.
평판 전달해 드렸고요. 주시고요.
네, 여기 촬영하겠습니다.
카메라를 장관님 중심으로 양 하나 둘 셋 화이팅!